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 팀장입니다.
네, 이혼소송 승소한 사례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매맞는 아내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
네, 저희 의뢰인이 매맞는 아내였습니다.
네.
한 20년 넘게 이제 혼인생활 지속하면서 애들도 키우고 이제 대학 다 보냈죠.
네.
보냈는데도 한 20년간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제 폭언 폭행을 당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애를 위해서 참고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애들이 어릴 때 좀 심했다가 애들이 좀 크니까 조금 줄어들었다가 애들이 이제 뭐 중학교, 고등학교에 이제 기숙사 학교 가고 하니까 좀 더 또 심해졌다가 대학교 가고 나니까 더 심해진 거.
음.
그러면서 뭐 술도 많이 먹고 밤에 들어와가지고 폭언은 그냥 일상이고 때리는 것도 뭐 잠잠하면 한 달에 한 번, 이제 뭐 잦으면 일주일에 한 번, 그리고 뭐 강압적으로 성관계도 하고 이런 식으로 20년을 그렇게 이제 길들여져 온 거죠.
네.
아무도 모르게 그냥 자신도 모르게 원래 이런가 보다라고 하면서 아이를 위해서 참고 살았던 겁니다.
그쵸. 네. 네.
그리고 이제 딸 결혼식만큼은 내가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시다가 도저히 못 참겠다라고 하셔서 이제 오셨어요.
네.
오셨는데 이런 분들의 이제 가장 큰 특징은 그 남편분이 절대 이혼을 안 하기를 원해요.
네.
나는 네, 와이프를 계속 때리더라도 계속 혼인관계를 유지하고 싶다.
신기하죠. 네. 네.
나는 와이프를 사랑한다.
네.
그리고 나는 고칠 수 있다. 내가 무슨 조금 치료를 받겠다.
음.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절대 이혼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 뭐 협의이혼이 안 되면은 우리가 당연히 이제 이혼 청구를 해야죠. 그래서 이제 그 뭐 저희가 위자료로 5천만 원 청구했고요. 그리고 이게 3호 사유일 겁니다. 3호 사유를 보면은 이제 배우자 또는 배우자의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이제 그런 이제 이혼 사유가 있는 건데 당연히 이기죠, 저희가. 뭐 가사소사 이런 것도 필요도 없이 이제 아이도 다 컸고 하니까 여러 가지 증거 이제 내밀고 하니까 저희가 당연히 이겼고, 뭐 역시나 이제 그 소장을 받은 이제 피고는 남편분은 나는 잘못 없다.
네.
간혹 가다가 술을 먹고 취해가지고 뭐 와이프를 좀 때린 적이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미리 조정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하다가 남편분은 이혼을 원하지 않으니까 판결로 가게 되고 이제 첫 변론기일 열리고 바로 이제 판결이 났습니다. 결국에 이제 우리의 이혼 청구가 이제 인용이 됐었고 위자료도 그대로 인정이 됐습니다. 그대로 인정이 되고 이제 피고는 항소하지 않았죠. 그래서 확정이 됐고 이제 이분은 이혼을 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 남편이 돈을 주지 않는다.
음.
남편이 집도 나가지도 않고 돈을 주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문제여가지고 지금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 이제 후속 조치가 조금 문제가 됐는데, 일단은 이혼을 했다는 거, 이혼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저희 의뢰인은 어딘지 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나가서 다른 남자랑 살아도 되고 아니면 혼자서 이제 살아도 되고 뭐 너무 만족하셨고 좋은 결과를 가져와서 뭐 소개드리게 됐고 이혼 안 하고 참으면은 그 아이들한테 그게 고스란히 전달이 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직접 보지 않더라도 그때 받았던 뭐 충격이라든지 상처들이 아이들에게 그대로 전달이 돼요. 이제 엄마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아빠가 엄마를 때렸다 그러면 엄마가 아이들에게 대하는 태도가 당연히 달라지죠. 그리고 엄마가 아빠를 때렸다 아빠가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가 당연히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뭐 배우자로부터 맞고 있다 그 경우라면은 배우자의 치료가 필요해서 이제 치료를 뭐 좀 받게 하는 것이 아닌 이상 이혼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네.
저한테 오시면 제가 여러 가지 플랜을 세워가지고 이혼 소송을 청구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명재법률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